1. 생강의 고향은 인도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강의 원산지를 인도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식물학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인도와 중국 남부 그리고 인도네시아 열대지방에 걸친 지역이 원산지로 추정됩니다. 즉 생강은 특정 나라의 향신료가 아니라 아시아 전체가 함께 길러낸 식물이었던 셈이죠. 2. 고대인들이 악귀를 쫓는 뿌리라 부른 이유. 고대 인도에서는 생강을 성스러운 향으로 여겼습니다. 향을 피우거나 제사 음식에 넣어 악령을 물리친다고 믿었죠. 중국 한나라 때는 생강을 부패 방지 약재로 사용했습니다. 냉장고가 없던 시대에 생강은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하고 몸속에 나쁜 기운을 몰아낸다고 여겨졌죠. 그래서 생강은 단순한 양념이 아닌 음식의 수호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3. 동서양을 잇는 생강의 대항해. 생강은 인류 최초로 향신료 무역의 주인공이 된 식물 중 하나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는 금보다 비쌌다는 기록도 있죠. 실크로드뿐 아니라 향신료의 길을 통해 생강은 인도양을 건너 중동, 유럽까지 퍼졌고 16세기에는 신대륙까지 도착했습니다. 콜럼버스가 향신료를 찾아 나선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생강이었습니다.